매트 이 번 십칠 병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가드 간다. 그렇지. 승철아, 팔 너무 깊이 넣지 말고. 박아놔. 팔꿈치로 박아놔. 그렇지. 딱 박아놔. 팔꿈치 하나 딱 박아놔. 밸런스 유지하고. 다리 잡히지 말고. 그렇지. 다리만 있어, 승철아. 무릎 집어넣고 슬라이드로. 니컷, 니컷, 니컷.
컨트롤해. 그렇지, 다르게 변환하자. 엉덩이 움직이게 하고 엉덩이 거리감 좀 두자.
오른 무릎을 상대방 허벅지로 눌러. 오른 무릎을.
하바스 엠엠에이, 하바스 엠엠에이 주영주 선수, 주영주 선수
조심해. 바로 일어나, 바로 일어나, 바로 일어나, 일어나.
따라가. 그렇지.
매트 일, 이 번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차분하게, 승철아, 괜찮아, 차분하게.
하바스 엠엠에이 주영주 선수 매트 일 번, 이 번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넘어간 거야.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다고 해.
천천히 왼쪽 무릎 쓰자.
그렇지. 공간 조금씩 만들어. 승철아, 괜찮아. 공간을 차분, 차분하게 만들어. 한 번에 만들면 힘들어.
너가 점수 먹어놓고 시작해. 이거 하나야? 많이 쓰지 마. 최대한 하고 점수부터 먹자. 그렇지.
마운트 주면 안 된다. 마운트 주면 안 된다.
다시 목 숙이고, 목 숙이고.
그렇지. 일어나, 일어나. 빨리 일어나, 일어나.
움직여, 움직여. 그렇지. 마운트 다시 방 만들고.
좋아, 좋아. 좋아. 잘했어, 승철 잘했어. Close 물어가. 오케이. 자, 이제, 자, 이제 네가 sweep하자.
좋아, 아까 말했던 거. 팔꿈치 어떻게 해야 돼? 팔 어떻게 해야 돼?
승철아, 네가 sweep 해보자. 이제 하나 해보자. 자, 엉덩이 밀어넣어. 위로 밀어. 상대방 무릎 위로 밀어넣어.
그리고 딱 터질 때 고개 바로 살려. 팔 다리 컨트롤 정확하게 그립 딱 잡고. 그렇지.
그렇지.
움직이자. 팔꿈치도 쓰고.
승철 자신있게.
천천히. 그렇지. 눌러, 눌러. 계속 가자. 계속 가.
빨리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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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돌아.
됐어.
돌아. 그렇지. 됐어. 자, 밀면서, 밀면서, 그렇지.
동아, 누군가랑 같이 당겨보자. 다시.
가드 패스. 오케이. 사이드 가. 끝까지 움직여, 승철아.
너가 아무것도 아니다.
승철아, 바디 잡고, 바디 잡고, 바디, 바지 깃 잡고 당겨내면서 니 뒤로 당겨내면서 뒤로 가. 바지 깃 잡고, 바지 잡고 뒤로 가면서 당겨. 에이, 굴러가면 안 돼.
그렇지. 오대오 만들어. 그렇지. 좋아. 엉덩이 잡고 sweep해. 됐어.
좋아, 천천히 해. 좋아, 이 분 남았어.
자, 승철아 이제 이 분 남았다. 슬슬 해보자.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.
스위프부터 시키자.
넘어가면 안 돼. 넘어가면 sweep이야. 앉아, 앉아, 앉아.
매트 끝난 경기
앉아. 니가 앉아봐. 니가 앉아봐.
동의 부탁드립니다. 칠 번 매트 끝난 경기 동의 부탁드립니다.
반동서, 그렇지. 엉덩이 잡고, 엉덩이 잡아.
그거 하시, 하다가 건강을 해야지. 발로는 된다. 이게 같이 노니 건강이다.
도가 생각하고 있어. 뭐 할지. 오리오시 피니시 때.
충분히 휴식해라. 승철아 이제 일 분 삼십 초 남았고 니가 진다 지금 이 대 영으로.
시키고 하나만 조심하면 되잖아. 다시 세팅 정확하게. 아까 라펠이랑
오십 대 오십.
오십, 오십.
오십 대 오십.
팀 에이치제이 스탬프짐 김호준 선수 열한 시까지 삼, 사 번 매트로 못 오시면은 실격
정확하게.
자, 라펠부터 뜯어내.
처리됩니다. 김호준 선수 팀 에이치제이 스탬프짐 열한 시까지 와주시기 바랍니다.
라펠부터 뜯어내, 승철아.
좋아, 일 분 남았어.
자, 무릎으로 상대방 다리 뜯어내면 되잖아. 무릎 이용해가지고 밸런스 유지하고.
sweep부터 시키자, sweep부터 시키자.
안 돼, 안 돼.
좋아, sweep부터 시키자.
일어나, 일어나, 승철아, 일어나.
무릎으로 눌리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니 잘하는 거 하자. 점수 들어갔잖아. 이제 니 잘하는 거 해.
울산 드릴팀 장준범 선수.
하체 조심하고.
일 분 남았어. 생각해. 팔 당기고, 그렇지. 만들자. 천천히 해, 천천히.
승철아, 멀어져야 돼, 상대방하고. 네가 붙어있으면 돌아, 돌아, 승철아, 돌아, 돌아. 승철아, 라펠 당기면서 돌아봐. 오른손 잡히는 거 뜯어내.
어, 삼십 초. 천천히 해도 돼.
시간 얼마 남았다.
사 대 영이야.
돌면서 뜯어내. 밀어내고, 다리로 밀어내고.
사 대 영이야. 괜찮아. 천천히 해.
지금 나야 돼. 승철아, 같이 잡고 있으면 안 돼.
자, 사 초, 삼 초, 계속 천천히. 됐어. 유지해, 유지해. 그렇지.
몸 정리하고. 인사해.